창세기 이 장. 아담과 하와는 자기들을 위해 만들어진 특별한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았어요. 하나님은 그들의 친구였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아무 과일이나 먹어도 좋다. 다만 동산 가운데 있는 나무의 과일을 먹어서는 안 된다. 그러면 죽을 것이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어느 날 무서운 일이 벌어졌어요. 간교한 뱀이 하와를 찾아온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이 동산의 열매를 모두 먹지 말라고 했니?
하와는 동산 가운데 있는 과일나무를 쳐다보았어요. 그러자 뱀이 말했어요.
탐스러워 보이는군. 저 과일은 너희를 하나님처럼 지혜롭게 해줄 거야. 저걸 먹어도 너희는 절대로 죽지 않아.
악마가 하와를 속이려고 뱀을 이용했던 거예요. 하와는 그 과일을 따먹었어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그 과일을 그러고는 아담에게도 주었어요. 아담도 그 과일을 먹었답니다. 그러자 그들은 갑자기 눈이 밝아졌어요. 그래서 자기들이 벌거벗었다는 것을 알게 됐죠. 얼마 후 아담과 하와는 동산을 거니시는 하나님의 발소리를 들었어요. 그들은 두려워 숨었습니다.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셨어요. 아담이 대답했죠. 저는 벗은 게 부끄럽고 두려워서 숨어 있었어요. 내가 먹지 말라고 한 그 과일을 먹은 게냐? 하나님이 물으시자 아담이 대답했어요.
여자가 그 과일을 주기에 먹었습니다.
하와도 재빨리 대답했어요. 뱀이 먹어도 괜찮다고 했어요. 하나님은 그들이 순종하지 않은 것을 보고 슬퍼하셨어요. 하나님이 뱀을 저주하셨어요.
너는 영원히 배로 기어다닐 것이다.
아담과 하와에게도 말씀하셨어요.
죄를 지었으니 너희는 이 동산을 떠나야 한다.
하나님은 동물의 가죽으로 아담과 하와에게 옷을 지어 입히시고 그들이 살아온 아름다운 동산에서 쫓아내셨어요. 창세기 사 장. 아담과 하와는 여러 자녀를 두었어요. 그들이 처음 낳은 아들은 가인과 아벨이에요. 가인은 농부였어요. 아벨은 양떼를 돌보는 일을 했고요. 어느 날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그들은 각자 하나님께 예물을 바쳤답니다. 아벨이 바친 예물은 훌륭했어요. 그러나 가인의 예물은 이기적인 것이었죠. 가인의 예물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했어요. 가인은 하나님이 자기의 예물을 받아주시지 않자 화가 났어요. 아벨을 죽이고 싶을 만큼 화가 났죠.
네 마음이 분노로 가득 차 있구나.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착한 일을 하려무나. 그러면 내가 너를 받아줄 테니.
그러나 가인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어요. 가인은 아벨을 쳐서 죽였답니다. 하나님이 가인에게 물으셨어요.
네 아우가 어디 있느냐? 전 몰라요. 제가 뭐 아우를 지키는 사람인가요? 난 네가 네 아우에게 하는 짓을 보았다. 네가 네 아우에게 했던 것처럼 너도 끔찍한 벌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네 마음이 악하구나. 그러니 넌 나와 함께 살 수가 없다.
가인은 하나님 없이 땅 위를 떠돌아다니는 신세가 되었죠.